몰라, 이제.
방롱 쿤나.
방쪽에서는.
센 반샷. 센 라프 중길 반샷, 중길 반샷.
야, 살아야 돼, 세영아.
Revenge shot.
얘가 다 따왔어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뭐야? 나 뭐 한 거야?
봤어?
김치하자. 김치.
<laughs>
까지 왔는데, 이거?
아, 풀렸나 보다, 그러면. 아.
뭐 이벤트식으로 그랬던 거 아니야?
뭔가?
잠깐만, help me please.
뚜껑 한 대.
마차 있다, 스나. 마차?
뚜껑 한 대.
마차.
아, 뚜껑.
넘어갔다, 스나 넘어갔다.
응.
세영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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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내가 먼저 나.
그거 딱 가만히 있지? 나 사이 보고 있는데.
맞네?
작은 문살, 작은 문살 맞다. 아, 설대! P30. 크무, 크무, 크무. 작은 문, 작은 문, 작은 문, 작은 문.
Mission clear.
사이 아니었어?
Red team win.
<laughs>
<laughs> 사이를 왜.
체크도 안 하고. 나 당연히 사인 줄 알았는데.
내가 사이 본다 했잖아.
나 설 붙이자마자 1초 만에 내 앞에 왔는데? <laughs>
<laughs>
몰랐지?
아니, 왜 설했어요?
아니, 너는 사이 했지.
뭐야, 얘네?
세영아, 피 딱 100.
뭐야? 얘 지폭 지가 맞는데?
씨발.
야.
마차 있다, 마차.
야, 살아나다, 설, 어. 숨 키고? 또 골 다 딴다, 또.
어, 뭐야, 센 아니야?
썼다. 어디 썼는데?
센, 뭐야, 센 뭐야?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오늘은 듀오 오랜만에 하려고. 듀오 하다가 뭐 랭크전 할 수도 있고.
땡 깨있다가 삐딱 봤네.
아니, 쟤, 센에서 지가 던진 폭 지가 필돼서 나한테 오던데?
아, 그래?
센 폭, 실가폭, 실가폭.
나 죽었다. 나 죽어. 와, 왜 피해? 왜 피해?
<laughs>
줄게. 오면 머리. 내가 먼저 나가야지.
마차 있다.
야, 뭘 이겨? 뭘 이겨?
Revenge shot.
뭐야? 그니까.
쟤 왜 계속 움직이냐?
방금 절대 못 잡는 무빙이었는데? 이거는 어디서 많이 봤던 장면인데?
Mission clear.
야.
Red team win.
하카 매드무비, 무자비 리그.
나 때리미.
<laughs>
센 두 명 잡고, 뒤호는 승리 미친 끌어치기로 사망.
아, 알아. 뭔지 알아.
<laughs> 그 후, 기웅이, 웩!
아, 아직도 기억나네. 아니, 듀오 하는 형들 제일 웃긴 게 뭔지 알아? 나 처음에 유튜브 할 때 제일 많이 놀리던 형들이 정작 내 유튜브 제일 많이 보고 있다? 1. 장재혁.
유하! 삼거리 필, 기름이 17. 걔랑 상했던 것 같은데. 얘 17, 17, 17. 큰 문에서 작은 문, 큰 문, 큰 문, 큰 문, 큰 문, 잠깐만!
아. 아,
Mission clear.
<laughs> 아, 뭐야.
Red team win.
뭐야? 법자.
어?
가져가, 임마.
안 달려, 와.
권총도 가자, 권총도.
직구.
선스나, 아, 안 해.
아, 투수하네.
투스나네?
어, 투스나? 아씨, 그럼 나 스나 해야지. 중길, 중길, 중길. 중길 뭐, 깜둥이다, 깜둥이.
방 들어갔다.
흑룡, 중길 있어. 나이스 보.
나이스.
야, 뒤치 조심, 뒤치 조심. 개뿔, 개뿔, 개뿔. 아, 안 보이는데?
왔다, 디치.
아까 뒤다, 뛰뛰뛰뛰, 뭐.
우와!
Mission clear.
누가리?
Red team win.
이게 바로, 백. 업, 업, 업. 야, 이거 좆됐다. 이거 나갔다 와야 돼.
둘이 꼈어. 판단력 개빠르네. <laughs> 나였으면 범장 자살해 있을 텐데. <laughs> 뭐야.
방. 나 죽었다. 이게 몰라?
정면스나.
나 안 배.
집중이 안 되냐.
직구.
방라플.
아.
방, 사이로 온다. 사이에 세네 하나 안 보인다.
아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까비, 쌤부터 들었으면.
빌라 따야 돼. 하고 올게.
이거 안 돼?
아, 아니.
일라 따오고 안 끝날걸? 킬 때문에.
오케이. 비행 올라오고. 우와, 예샷 나왔다.
방 안 보여.
나 롱 닫는다.
방만 셋. 나 들켰나? 뭐지?
방 있다. 방 나온 거 몰라?
이거
방 피따길, 라플 피따길. 스나다운.
방사까지, 방사까지. 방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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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들. 야, 빼도 방.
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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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지.
어, 바보, 바보.
범장의 마지막인가?
정말.
법장, 오, 개아다리다. 개고아래. 뒤치 본다. 만난다.
오? 뭘 봐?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왜, 당연히 보지. 내가 롱에서 따였는데. <laughs>
나는 보았다. <laughs> 만나기 1초 전 상황을.
방.
보팅인가?
Revenge shot.
아, 보팅 올라가 있다. 보팅 올라가 있다. 아깝다.
방라플.
먼저 갈게.
빠졌네.
1번인가? 1번 검거, 이 새끼야. 오, 골목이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역시 이노비 끌었으면 좋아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오랜만이니까 못해도 시청자들이 이해해주겠지?
아, 역시 심리학과.
형도 서울대야? 메리처럼?
방 나온다.
아, 뭐야.
방 나온 거 필.
저거 필. 안 바꾸네?
오.
어?
어, 너.
아!
Mission failed. Red team wins.
아, 어제 듀오 했으면 이겼다, 저거. <laughs> 아, 하자, 주라.
어?
뭐야, 내가 하는 거 아니었어? 무팅 올라와 있다. 나 걸렸어.
아, 부팅, 와, 안 내려가네, 이걸?
아. 아, 이거 세운 길막 때문에 폭도 못 피했잖아.
뭐래. 이겨줄게.
오. 그럼 폭빅이라 살았다잉?
어, 이게 안 맞아?
Mission failed.
아, 처음 잡았으면 이겼다, 이거.
Red team wins.
에임 정확했는데. 뭐, 점프.
아, 해야겠다.
생각스나. 피박스.
아, 방수나, 어.
나 사이 간다. 뭐야, 방 먹고 있냐, 왜?
방포.
센 뛴 거 몰라.
개구.
개구.
개오폭 깎고.
몰라, 이제.
방롱 쿤나.
방조에서나.
센 반샷. 센 라프 중길 반샷, 중길 반샷.
아, 살아야 돼, 세영아.
Revenge shot.
얘가 다 나왔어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
뭐야? 나 뭐 한 거야?
<laughs> 봤어?
<laughs> 김치 하자. 김치!
땡땡.
어, 직구 넣어줄게.
뭐야, 30. 라플 듣다.
김턴 좋다. 해가 없다.
나 들켜버렸는데?
아, 깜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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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이. 맞았다.
방, 방, 방.
정면 볼게.
방라플. 한 대.
엄청. <laughs> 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
이거 다 파맞추네.
센서팀. 얼마께를 바로 여네? 바로 연다. 와.
개오 패스.
피가 낀 것 봐.
하나 더.
개오 패스 뛴 거 다운이라고?
이거 아래. 이거 어렵다.
오.
방 아니야?
웅장 얘 방일걸?
손 마시고 있어, 손 마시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사이 없어.
형이 알아서 할게. 우와! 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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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 개구덕화 뭐야?
얘 말 개 많은데, 이 캐릭터? 아니, 이 캐릭터
Mission failed.
한 번이면
말 너무
야,
Red team wins.
많은데?
근데 쟤 바디샷이네.
<laughs>
나 방해했는데 맞았는데? 검거해야겠다, 기름이.
절대 아닌데. 야, 중필이었어, 세영아.
아, 그래? 진필이야.
나 센 통할 때까지 간다.
통했다. 아디오스.
개거래. 반짝, 반짝. 살린 건데 반짝 떴어.
두 마리. 오!
우와.
와, 나 머리 꽂혔다. 나 한 대 맞았는데 피 3 남았어.
얘는 방.
사이, 사이, 사이.
저, 화면 안 바뀐다.
이거 어떡하지, 이거?
나 죽기 째고 있어.
큰 문 나왔다.
사이
사이 그대로.
와봐, 그냥, 이렇게.
상거리!
도는 거 째고 있어.
상거리 지나가는 거 보고 있어.
안 보이는데, 이거?
설마 이거, 잘하네?
Bomb has been planted.
나오는 거 째줘라, 나오는 거.
응, 없어.
큰 문 봐. 나 작은 문 본다.
응.
있다, 있다, 있다! 나 왼쪽 낚시.
빠졌어?
아, 가는 거 같은데? 아닌가? 간다? 꼭 올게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야, 오,
잡았다. 후!
내가 먹지롱.
You're not getting me.
아, 나 청구 보고 씨발 싸버렸어.
Bomb has been defused.
우와, 잘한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허자. <laughs>
나 마틴 앉아줘라.
야,
아, 개거래.
실각.
방클. 셋.
아, 얘 캐릭터 너무 시끄러운데, 부팅. 실각까지. 캐릭터 너무 말 많아, 얘. 센 뛰었다.
야, 뛴 거,
가운데. 아하하, 총알 다 먹어, 씨발.
야미야. 너 사이 바로 사이 바로 사이 바로.
<laughs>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아, 돼지 녀석.
아, 꼴꼴땡이.
네? <laughs>
어허? 갑자기?
아, 나 부른 거 아니야?
아,
부팅인가? 점프치킨. 아, 하나 다운. 얘 점프치킨 하네.
박락실. 됐다, 이거. 개말렸다.
방 나왔다.
P51걸걸?
잠깐만.
오, 세워! 오!
우휴!
<laughs>
Blue team win.
<laughs> 형태야. <laughs> 권총 고장났어.
권총 사라졌어. <laughs> 이거 쓰라고?
어, 나도 안 보여.
여기 있을걸?
<laughs> 나도 안 보여. 없는데? <laughs>
없다고?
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
방클. 뭐야,
아, 적개고 아래랑 큰 바퀴. 우와. <laughs> 권범중 사라졌는데?
울먹. 와. 됐어.
Red team wins.
이게 다.
스날래?
<laughs> 먼저 주라.
잠깐만. 얘가 안 보인다.
아,
마차 있었다.
반동살. 기지 아니야, 그리고?
완배, 완배.
나 쭉 붙는 거 잴게.
아,
어.
짧게 잡아.
얘 뭐, 개고폭 갖고.
내 생각이랑 너무 다르게 하네.
아, 미안해? 야, 죽여봐라.
이제 봐라. 피 많아.
아, 씨발. 권총 고장났다.
Revenge shot.
이제 59, 59.
그 권총 끝났어.
어? 얘 여기 아니냐? 어?
응? 아, 사운드 뭐야?
사운드.
뒤에 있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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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피 아니야?
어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서든 어렵네.
할래?
이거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
오케이.
완배 부팅이겠다, 이거.
나왔다.
완배 부팅이겠다.
빠졌다.
완배 부팅 다운.
아예 빠졌나 본데?
어.
어, 없다, 포 없다.
오토볼?
좋다. 잠깐만.
털디, 털디. 와, 작은 문 쪽.
Mission clear.
라플 맞는 것 같아요?
아니? 아직 몰라.
<laughs>
이상한데 내 총?
야, 시각상 대놓고.
황선아 필.
까 반샷. 마미성 B 반샷.
앞으로 안 보인다. 나 막혔어. 앞으로 안 보여?
큰문 다운.
반전 필 다운.
나 하나 더 필이야, 마미성 B.
어디야?
아, 미안. 아, 큰문 피해. 야, 기지 아니야, 라플? 기지 하자래, 기지.
뭐야?
필다운.
내 기지 같은데? 얘 기지 같은데? 안 보였어. 맞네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저 어차피 설정 먹혔는데, 내가 더 완배 쭉에 있었겠다. 인정?
응.
우리 설 있어?
어. 아까 먹었잖아.
아까 먹었잖아. 그, 기름이 잡았잖아.
우리 둘 다 붙어. 어. 나 깡스나?
디크.
맞네.
중필 라플인가 보다.
쟤는 안 튀나?
그리고
런.
어?
개구였다고?
이게 안 맞아?
어 이제 몰라.
저렇게 껴있는 거 그거 같은데?
스나 반샷. 형이 올라가, 형이 올라가. 스나 반샷. 딱일, 딱일.
그리고 우리
정말 스나.
이거 라플.
낙하면 잡을게, 스코프로. 뭐야, 낙하 안 하네?
아, 우리 개그.
우리 개구 다운, 우리 개구 다운.
어?
스코프로 잡을래 했는데.
뭐야? 아, 상거리.
뭐야.
오야, 세워, 바로 피자, 바로 피자, 개새끼야.
<laughs> 있었어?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<laughs> 꼈어. <laughs>
진짜 왜 못 봐, 씨.
3년 전 거야.
<laughs>
정황이가 3년 전에 준 거.
나 5년 전에 받은 건데. 아, 맞아.
잠깐.
그래. 필.
어디야?
<laughs> 맞춰들, 맞춰들, 맞춰들.
씨비라?
우와!
Mission failed.
아, 개잘 맞췄는데.
Blue team win.
아니, 나 형호라고 하는 애들한테 나 그 형광 스킨 파일 보여주면 아무 말도 안 해. 최신 형광 스킨 2014거든. <laughs>
나도.
그놈의 형광 스킨. 나 빨간색 쓰지.
나 빨간색이야. 직구, 씨!
깜짝.
야.
망토피 맛있어, 그지?
죽었다.
깜짝다.
야.
형 있나, 얘네?
우측이 빠진다. 방.
방.
나왔다. 사이로.
라플 말이야?
아니야, 저 라프야. 다른 애야, 다른 애.
방 없어, 방 없어.
방 없어?
사이로 갔어. 응.
아니야, 걔 아니야, 다른 애야. 제스나야, 빠진다.
그래?
어, 짜야, 짜.
방폭 가볼게.
게임 찍혔어. 방 있어, 이거, 라플.
방폭 안 맞고.
둘 다 빠진 거 아니야?
따밖에 못 봤는데?
사이 스나 다운.
얘 방일걸?
아, 그럼 방이겠네, 그럼.
뒤식인가? 무서운데?
설 때문에.
아, 죽고, 죽고!
뭐야. 또 온다.
뭐야, 필이야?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아니, 그냥 권총 쏴봤는데?
어? 나 명중률 빵 프로인데, 지금?
<laughs>
나도 지금 에임 고장 났어.
한 번만 돌려줘, 한 번만 더.
내가 캐리 받으러 온 건데 뭐해?
뭐래. 너가 캐리해야지.
뭐래? 맞아.
아, 마우스 손 계속 꼬여, 이거. 번지대 써야겠다.
정말 쓰나. 빠졌다. 빠졌다. 다시 맞춰라.
폭 굴리면 안 되지?
아, 안 돼, 안 돼. 빠졌다.
형들 이겨줘.
오케이, 좋았어. 대회식으로 가자, 우리. 아.
형들 빨리 이겨줘.
방 없지, 여기? 이거 박스에.
아, 없어, 없어.
방 있다. 방 라플이 있다.
뭐야. 책이다.
왜?
어떻게 알아?
벽에 꽃무늬 박혀있는데? <laughs>
아, 그 스프레이?
봄봄. 그, 총 있잖아.
야, 근데 우리 안 갈 거야? 뭐해, 다?
시간 많아.
너가 라플이에요, 씨발 새끼야.
가, 그냥. 사실상. 세영아.
방 써놨다.
빠져, 빠져.
야, 방을 둘이서. 방 안에 더, 방 안에, 방 안이야.
방 내가 칠게, 방 내가 칠게.
어.
이거 쟤가 뒤치 돌아오면 쟤 레전드다.
아, 방사운드, 방사운드, 방사운드.
나한다, 야.
노!
Red team wins.
캐릭터, 이거
진짜 명치 빵.